예수님의 어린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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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모두 예배드릴 준비가 되었나요? 어푸어푸 세수했나요? 멋진 옷도 입었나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도 준비되었나요? 그럼 2021년 유치부의 주제를 외치며 시작할까요? 따라해보세요. 회복의 기쁨이 넘치는 유치부! 와!
하나님과 함께하면 놀라운 일이 짠, 신나는 일이 짠 생긴대요. 우리 함께 멋진 하나님 찬양해요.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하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면 놀라운 일 짠, 신나는 일 짠, 하나님 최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 할렐루야, 오 할렐루야, 하나님만 따라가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기도하며 구름 기둥 짠, 불 기둥 짠, 하나님 최고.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에 유치부 모든 가족을 초대합니다. 따라서 고백해요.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나는 찬양 드려요. 나는 기도 드려요. 두 눈 감고 두 손 모아 하나님 예배 드려요.
따라서 기도해요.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월의 말씀을 찬양으로 함께 불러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 아멘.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1월 셋째 주 유치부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함께 하시고 안 계신 곳이 없는 하나님, 저희가 드리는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일주일 동안 가정에서 지낸 우리 유치부 가족들, 하나님 이 시간도 인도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고 함께 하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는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노진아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지키시고 함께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깨닫는 시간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여전히 코로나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든 충신교회 가족들에게 차고 넘치도록 채워주세요. 또한 의료진에게도 충만하게 채워주세요. 추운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저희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우리 유치부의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말씀 듣는 것을 기뻐하는 자리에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을 담아 정성껏 헌금 드려요. 모아진 헌금은 매월 마지막 주에 유치부로 보내주세요. 드려요 내 마음, 드려요 내 사랑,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드려요 내 믿음, 드려요 내 소망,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손바닥 성경책 나와라. 짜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세요. 낮에는 구름기둥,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이스라엘 사람들이 멋진 땅 가나안으로 가고 있어요. 어휴, 더워. 어휴, 너무 뜨겁다. 여기로 가야 하나? 저기로 가야 하나? 아, 도대체 어디로 가야 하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슝! 하나님이 들으시고 구름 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야호! 이제 뜨겁지 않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구름 기둥이 움직인다. 우리도 따라가자. 어? 구름 기둥이 멈추었어. 우리도 멈추자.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보내셔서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셨어요. 캄캄한 밤이 되었어요. 어우, 추워, 덜덜덜덜. 너무 무섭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파르륵. 하나님이 들으시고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야호! 이제 춥지 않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불기둥이 움직인다. 우리도 따라가자. 불기둥이 멈추었어. 우리도 멈추자. 불기둥이 멈추자 이스라엘 사람들은 장막을 치고 쉴 곳을 준비했어요. 아이, 따뜻해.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편안히 쉴 수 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낮이 되었어요. 구름 기둥이 예배드리는 장막 앞에 섰어요. 모세가 말해요. 하나님께 예배드립시다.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두 모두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구름 기둥과 불 기둥만 따라갔어요. 다른 사람들이 보며 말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과 함께 하신대. 맞아, 맞아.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보내주셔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거래. 하나님은 사랑하는 이스라엘 사람들과 언제나 함께 하셨어요. 출애굽기 13장 22절에 하나님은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을 지키셨어요. 이제 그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우리도 기도할 거예요. 부모님께서 어린이를 품에 안거나 머리 위에 손을 올리고 함께 축복 기도를 읽어주세요. 떠나지 않고 사랑하는 백성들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와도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을 지켜주신 것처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사랑하는 자녀도 지켜주세요. 사랑하는 자녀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며 믿음으로 자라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따라해보세요. 축복해. 사랑해. 서로 바라보며 축복해, 사랑해 말해줄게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느님의 사랑이 넘치는 유치부. 이제 유치부 대신 우리 집을 넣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축복해요 친구야, 사랑해요 친구야, 하느님의 사랑이 넘치는 우리 집. 축복합니다. 따라서 하나님께 큰 소리로 고백해요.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맞다, 칭찬할 친구들이 있어요. 칭찬, 칭찬해, 칭찬해. 누구일까요? 지난주에 일주일 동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있었어요. 그런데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한 번도 안 빠지고 예배를 드린 친구들이 있대요. 누구일까요?
다음 주에 그 이름을 알려줄게요. 그리고 개근 선물도 집으로 슝 보내줄게요. 정말 정말 잘했어요. 칭찬합니다. 오늘은 어떤 재미있는 만들기가 기다릴까요? 말씀으로 재미있게 놀며 쑥쑥쑥 자라는 시간이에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우리 선생님 만나러 출발! 그럼 모두 모두 다음 주에 만나요. 샬롬!